가자. 아, 신난다. 아, 산책 왔어. 아, 좋아. 깜보 가자. 깜보 산책 가자. 깜보 일로 와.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가자. 깜보 어디 갈까? 깜보 어디 갈라? 깜보 처음. 깜보 저 앞으로 가자, 우리. 앞으로 가보자. 일로 와. 깜보 가자. 깜보. 아, 이뻐. 아, 이쁘다. 오줌 놀 거야? 가자, 깜보. 우리 앞으로 가자. 깜보 일로 와. 깜보 가자. 산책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깜보. 깜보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우리 가자. 옳지. 일로 와, 깜보. 아, 오줌 놀 거야? 가자, 깜보. 아이, 신난다. 아이, 신난다. 아이고, 이쁘다, 깜보. 근데 깜보 왜 이렇게 이뻐? 어디 갔어? 깜보, 우리 저쪽 옆으로 가볼까? 깜보, 일로 가자. 우리 저쪽으로 가자. 여기로 갈까? 너 가고 싶은데 가자. 거기 안 돼. 일로 와. 아, 좋아. 일로 와, 깜보. 아, 일로 와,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우리 다른 쪽으로 가보자. 옳지. 옳지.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 옳지. 아, 이쁘다. 깜보 왜 이렇게 예뻐? 일로 가보자, 어디. 여기 가보자. 여기에 뭐가 있는지 볼까? 저쪽에 뭐가 있는지 보자, 우리. 일로 와, 깜보. 깜보, 일로 와. 일로 와, 깜보. 깜보, 일로 와. 그렇지. 일로 와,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 일로 와, 깜보. 옳지, 이쁘다. 말 잘했네. 일로 와. 뛰어.
일로와, 깜보. 아이, 더워. 아이고, 예쁘다. 일로와, 깜보. 저기 한 바퀴 돌아보자, 깜보. 일로와, 깜보. 저기 가서 돌아가 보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더워. 깜보, 일로 와. 아, 시원하다, 조금, 그치? 아이, 신난다. 일로 와요. 저쪽으로 가볼까? 일로 와, 깜보. 우리 이쪽으로 가자. 일로 가자. 깜보 재밌어? 깜보 안 더워? 일로 와, 깜보. 아이, 좋아. 일로 와요. 오, 깜보 잘 걷는데. 아, 더워, 아이, 더워. 저기 한 바퀴 돌자. 깜보. 내려가. 내려가자. 응, 응, 주차장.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어디 가고 싶어, 깜보? 나. 일로 와요. 깜보 일로 와. 뭐해? 아, 깜보. 일로 와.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우리 저기 놀이터 갔다 올까? 깜보, 우리 놀이터 가자. 저 놀이터 있다. 우리 놀이터 한번 가볼까? 옳지. 많이 덥다, 그치?
깜보 일로 와. 그 들어가면 안 돼. 어, 냄새 좋아. 깜보 우리 저기 앞에 한번 돌아다니자. 저기 좋은데. 일로 와, 깜보. 우리 저기 가보자. 어디 갈 거야? 일로 와. 와, 여기 좋다, 깜보. 일로 와. 일로 와, 뛰어. 아이, 잘 뛴다, 아이, 잘 뛴다, 아이, 잘 뛴다. 풀 많아서 좋아. 귀여워. 아, 이쁘다. 냄새 좋아. 어디 갈 거야, 깜보? 어디 가려고? 응? 저기도 가볼까? 깜보가 가고 싶은데 가보자. 아, 힘들어. 아이, 더워. 깜보 일로 와. 우리 저쪽 가자. 어이, 진짜 잘 노네. 아, 귀여워 죽겠다. 깜보 일로 와. 어, 거기서 또 할 거야? 깜보 일로 와. 가자. 가자. 아, 잘 걷네, 우리 깜보. 어디? 또 거기 갈 거야? 깜보 일로 와. 깜보, 여기 벌레 많다. 깜보 여기 벌레 많아. 깜보 일로 와. 어, 풀 냄새가 좋아. 일로 와, 깜보. 가자, 이쪽으로 가자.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라. 어, 깜보 말 잘 듣네. 잘 걷네, 우리 깜보. 어이, 신났어. 아이고. 엄마, 일로 와. 아이고, 이뻐. 깜보. 내려가자.
아이고 이뻐라. 깜보 일로와. 내려가. 일로와 깜보. 일로와 가자. 아이 더워. 일로와 깜보. 일로와 깜보. 아이고 이뻐라. 깜보 아이고 이뻐. 깜보 어디 갈 거야? 아 더워. 깜보 안 더워? 일로와 깜보. 깜보 너무 이쁘다. 우리 다른 데도 가보자. 깜보 우리 다른 데도 가보자. 거기 말고 다른 쪽도 가보자. 그치? 신났네. <laughs> 귀여워. 아, 힘들어. 옳지. 일로와 깜보. 깜보.
정말 짧게 해야지 사람.
일로와. 힘들어. 아이고 이쁘다. <laughs> 깜보 더워? 일로와 깜보. 일로와. 옳지. 유치원 재밌었어? 유치원 재밌어 깜보? 깜보 일로와. 깜보 일로와. 일로와 깜보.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뻐. 깜보. 일로 와. 거기 갈 거야? 어디 갈까? 우리 어디 갈까? 여기 갈까? 아이고, 이쁘다. 아이, 더워. 일로 와, 깜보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요. 차 온다. 옳지. 아, 더워. 깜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깜보. 옳지. 말 잘 듣네. 일로 와, 깜보. 거기 안 돼. 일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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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깜보 차 온다. 잠시만. 깜보 일로 와. 옳지. 됐다, 가자. 깜보 가자. 안 가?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힘들어, 힘들어. 깜보 일로 와. 잠깐만, 차 온다. 일로 와, 깜보. 깜보 일로 와. 힘들어. 깜보 일로 와. 가자. 유치원으로 가자. 유치원에 가자. 깜보. 일로 와, 가자, 유치원. 일로 와. 깜보 유치원 가자. 일로 와. 깜보. 응? 나 가야지. 유치원 가기 힘들어. 유치원에 가자. 일로 와. 깜보 유치원에 가자. 일로 와, 가자. 유치원 가자. 유치원으로 가자. 유치원에 가자, 깜보. 일로 가자. 힘들어. 조금만 쉬었다 갈까? 깜보 가자, 이제. 오늘 유치원에 빨리 가자. 힘들어, 더워. 빨리 유치원 가자. 유치원에 가자. 일로 와, 깜보.
유치원에 가야지. 깜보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아, 시원하다. 옳지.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깜보 일로 와. 시원해졌는데? 깜보 유치원 가자. 옳지. 말 잘 듣네. 아니야, 아니야. 더 시원해졌어. 잠깐만 차 오니까 기다려. 옳지. 안 오네? 가자. 가자. 유치원 가자. 유치원에 가자. 더워. 유치원에 가자, 우리. 옳지. 빨리 가자. 유치원에 가자. 아, 가자. 아, 유치원에 갈 거야. 일로 와. 그렇지. 아이, 잘 걷네. 일로 와, 깜보. 깜보. 일로 와, 유치원 가자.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이고, 힘들어. 어이, 잘 걷네, 어이, 잘 걷네, 어이, 잘 걷네. 일로 와, 깜보. 일로 오세요. 깜보, 일로 와. 일로 와, 깜보. 아, 뭔 소리야. 가자. 옳지, 가자. 어이구, 잘 됐네. 유치원에 가자, 이제. 아이고, 더워. 차 온다, 깜보. 아, 더워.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유치원 가야지, 어디가. 가자, 유치원. 안 가. 깜보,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어디가? 깜보, 일로 와. 가자, 유치원. 가자, 일로 와. 가자. 가자. 옳지. 아이고, 차 온다. 응. 온다. 아이고, 이뻐라. 뭐야? 아이고, 이쁘다.
힘들어, 어떡해. 깜보, 우리 저쪽 가자. 일로 와, 깜보. 일로 와. 가자. 깜보.